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떠올리는 모습은 팜 트리, 종려나무 가지가 오늘처럼 이렇게 맑은 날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이고, 또 수많은 군중들이 그 자리에 모여서 예수님을 환호하고 또 그러한 호산나의 외침이 가득하였던 그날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사이로 유유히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누가복음의 본문은 이 장엄한 순간에 주님의 눈에 고였던 눈물 한 방울을 조명합니다. 군중들은 모여서 예수님을 열광하는데 주님은 그들을 바라보고 우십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먼저 군중들의 모습입니다. 38절을 함께 읽습니다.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그들의 환호 외침은 무엇 하나 흠잡을 것이 없이 완벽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당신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이시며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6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자신들이 가진 겉옷을 펴서 땅에 내려놓았습니다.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부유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가난한 서민들, 평민들, 가진 것 없는 자들이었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을, 가치 있는 것을 아낌없이 내려놓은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왕이신 예수님께 내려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완벽한 신앙 고백과 헌신, 누가 봐도 이 사람들을 진짜 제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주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과연 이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들의 상황에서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일에 모든 일들을 멈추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찬양도 뜨겁게 하고 예배도 집중해서 드립니다. 물론 우리가 주님을 향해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은 명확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셨고 그분의 피로 우리는 속죄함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다 고백합니다. 이 고백을 가진 자들이 지금 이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주님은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실까요? 웃으실까요? 울으실까요?
아마 울지 않으실까 생각됩니다. 겉으로는 우리를 보고 환하게 미소를 지어 보이시겠지만 속으로는 펑펑 우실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예수님을 환호하는 군중들의 마음과 생각이 예수님과 달랐다는 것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예수님은 군중들의 환호를 뒤로하고 십자가를 지셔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들의 사람들이 혼란에 빠지고 배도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고 초토화될 텐데 지금 그들은 그러한 일들이 자신에게 일어날 줄을 전혀 모르고 그저 눈앞에 보이는 그 화려한 것들에 빠져서 예수님을 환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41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그러한 군중들의 모습을 웃음으로 대하고 있지만 펑펑 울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보시는 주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요? 이렇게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는 오늘의 우리 모습이 가정에서는 어떠한가요? 교회 나오면 따스한 표정으로 성도들을 대하고 교제하고 나누는데 남편과 아내, 자녀들에게 여러분들은 동일한 겸손과 존중의 마음으로 대하십니까? 주일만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주중의 삶에서도 여러분 주님을 찾고 묵상하십니까? 교회에서 이렇게 뜨겁게 기도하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일상의 자리에 돌아가셔서 여러분의 기도의 골방에서 주님을 간절히 찾으십니까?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신앙교육이 어렵다면은 삶으로 보여주는, 몸으로 보여주는 신앙교육은 어떠하십니까? 조금 더 넓혀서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분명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셨는데, 근데 그런 이웃이 혹시 나와 가장 친한 사람들, 나와 성향이 잘 맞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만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까? 그래서 나와 다른 사람을 용납하지 않고 오히려 원수처럼 여기고 배척하고 미워하는 것은 아닌가 말입니다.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과연 기뻐하실까요? 아니면은 그분이 슬퍼하실까요? 나는 그분께 예배드린다고 나와 있는데, 내 마음과 내 믿음이 순수하다고 하고 있는데 내 삶의 모습이 이처럼 어그러지고 망가지고 형편없다면은 주님은 그런 우리를 보시고 우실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예수님이 웃으실 때 함께 웃고 예수님이 울을 때 함께 울을 수 있을까요? 종려주일을 맞이하고 고난주일을 앞둔 우리들에게 두 가지 적용을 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꿈은 죽는 것입니다. 말이 이상하지요? 그분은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모든 인간들은 살기 위해서 태어나는데, 그래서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나는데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분이 죽어야 우리가 살게 되고, 그분이 죽어야 하나님과 인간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생명시계가 빠르게 지나가고 33이라는 시간을 지날 즈음에 예수님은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십니다. 이제 그분에게 남은 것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뿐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가슴은 너무도 뜨겁습니다. 왜 그렇겠어요? 죽는 것이 그분에게 사명이었고, 그분이 죽는 것이 이제 모든 구약의 언약들을 완성하는 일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군중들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죽기를 원했지만 군중들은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것도 잘 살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이 죽지 않고 정치적인 성공을 거두기를 바랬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서 이 땅에서 잘 먹고 떵떵거리며 살게 해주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비전이 달랐던 거예요. 꿈이 달랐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죽을 날이 다가왔어요. 완성하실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그런 주님의 마음을 모른 채 자신의 부귀 영화만을 꿈꾸는 자들을 보며 주님은 눈물을 흘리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은 그들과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기뻐할 때, 우리가 슬퍼할 때, 우리 인생이 참 살맛 난다 라고 생각될 때, 아니면 반대로 참으로 죽지 못해 살아간다 이렇게 여기고 있을 때, 이 모든 감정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잘해주면은요, 기뻐합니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은요, 한없이 기뻐합니다. 나의 계획이 내가 생각한 대로 잘 진행되면은 그것이 나에게 보람이 되어지고 그것이 나에게 살맛 나는 이유가 되어지죠. 그런데 내 생각대로 일들이 풀리지 않고 때로는 자녀들이 나를 무시하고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고 그러면은 속상함을 넘어서서 잠이 오지 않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조그맣게 자존감을 건드리기만 하면은 분노가 여지없이 폭발합니다. 계속된 실패 가운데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으면은 말 그대로 죽지 못해 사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모든 감정과 표현들이 다 나로부터 비롯된 것들입니다. 근데 주님은 어떠신가요? 마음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그분이 이제 죽게 되었으니까 이제 십자가를 피할 수 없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어깨에 지셔야 되니까 눈물을 흘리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지금 주님은 자신 때문이 아니라 타인, 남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그들의 고통을 보고 자신의 고통처럼 아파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무지를 보고 주님이 안타까워 눈물을 흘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헤아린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내가 좋아서 기뻐하고 내가 괴로워서 죽을 것 같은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품고 내가 그것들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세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와 신앙을 떠나가고 있습니다. 예배에 빠지지 않던 교인들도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말하다가 이제는 예배 시간조차 기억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주일학교와 청년들이 없는 교회가 수두룩한데 여러분, 그런 일 때문에 마음 아파 우신 적 있으십니까? 캐나다가 미국의 51번째 주가 되라, 그 트럼프의 말에는 분노하지만 청교도 신앙 위에 세워진 이 캐나다가 성경적인 가치관들을 다 버리고 크리스마스를 홀리데이라 부르고 학교에서 동성애를 가르치며 그것이 평등이라고 가르치는 이 상황에 여러분, 주님처럼 아파하며 눈물 흘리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필리핀 단기 선교를 앞두고 있는데 여전히 그 땅의 영혼들은 가난과 정령숭배로 찌들어 살고 대한민국보다도 훨씬 더 오래전에 복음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을 모르고 살아가고 죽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그들을 바라보면서 가슴을 치며 울며 기도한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왜 우리들이 그런 일들에 무감각합니까? 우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눈물이 나의 눈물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나의 시선이 머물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꿈은 주님의 꿈일 뿐 그것이 나와 아무 상관없는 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영혼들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시고 가슴 아파하시지만 고난주간을 앞둔 바로 이 시점에도 우리들의 마음은 여전히 강팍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아도 더 이상 눈물이 흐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앞둔 우리들이 정말 주님의 마음처럼 영혼들을 바라보고 함께 눈물 흘릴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것이 정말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과 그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주님이 가슴 아파하시고 그들을 향해 피눈물을 쏟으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과 함께 웃고 주님과 함께 웃을 수만 있다면은 여러분, 그 모습이 주님의 참된 제자의 모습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을 보내고 부활주일을 맞이할 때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과 함께 우리가 함께 주님과 울기 위한 두 번째 적용, 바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무리들이 그를 따랐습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모두 도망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도 죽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만 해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은 자신도 한자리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적인 부와 영광을 얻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돌아가는 모양새가 영 아닙니다. 박수를 드렸던 그분이 사정없이 사람들에 의해 끌려 내려왔고 황금관을 쓸 것이라 여겼던 그분이 가시관을 머리에 쓰고 있는 것입니다. 어깨에는 커다란 저주의 십자가까지 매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가 나한테 밥 먹여주지 못할 것 같구나. 이분을 따르다가는 내가 어떤 불이익을 당할지 모르겠구나. 혜택은커녕 오히려 손해가 나고 죽게 되는구나. 그 생각이 드는 순간 가차없이 모든 군중들이 떠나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모여서 예수님께 호산나 찬양하고 나의 왕 나의 주님 외쳤던 그 모든 자들이 불과 며칠 지나지 않아 오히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끔찍한 저주를 쏟아 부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우리는 자유롭습니까? 오늘 교회를 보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은 차고도 넘쳐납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싶은 사람은 찾기가 너무 힘듭니다. 지난주에도 여러분과 고난은 당연한 것이다, 주님을 영접한 자에게는 고난도 함께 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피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은 것이 솔직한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오늘날 가장 인기 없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아무도 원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아무도 예수님 마음을 헤아려 죽으려 하는 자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지려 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들의 마음에는 주님을 믿고 따라 내 마음이 복을 받을 일에만 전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라는 메시지로 가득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암송하고 있는 성경 구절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구절 암송하십니까? 대부분 시편 23편이나 요한복음 3장 16절처럼 굉장히 부드러운 말씀들이죠. 그분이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구나. 그분이 나를 사랑하셔서 아낌없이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구나 하는 그 축복의 메시지들입니다. 고난에 관련된 메시지가 아닙니다. 고난에 관련된 메시지를 외우는 것은 그래서 더더욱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과 관련된 결정적인 메시지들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8장 17절 말씀이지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영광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함께 받아야 된다고요? 고난을 함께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1장 29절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뭐요? 예수님을 위해 함께 고난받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성경 구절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지십니까? 고난이 우리에게 영광이라는 이 말씀이 받아들여지십니까? 제가 지난 주중에 LA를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참 준비된 세미나가 저에게 굉장히 유익이 되었지만 저녁 시간마다 저를 만나주고 저에게 식사를 정성스럽게 대접해준 친구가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함께 자랐던 중마고우인데 참 오랜만에 만난 것입니다. 저는 성향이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좀 다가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마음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교회 목사님을 봐도 좀 피해가고 낯선 사람을 보면은 저 멀리 떨어져 있는데 오히려 그 친구가 저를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목장 식구들도 만나게 하고 또 수요일에 교회 갔더니 그 교회에 있는 장로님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저에게 소개시켜 주기까지 했습니다. 하루는 밤늦게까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기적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릴 적 같이 어울렸던 5 친구들이 있는데 한 교회 다녔지만 뭐 이리저리 다니면서 뭐 그 또래 아이들이 다 그런 것처럼 놀기에 바빴습니다. 염리동 산꼭대기 피난민 교회를 5이 다녔으니 모두 가난했지요. 백도 없고 돈도 없어서 세상을 원망하고 삶을 원망했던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교회는 다녔지만 그것은 핑계거리였고 예배가 마치자마자 당구장에 가 살았습니다. 멋있게 담배 피는 것이 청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일 골초였던 그 친구가 지금은 장로 되기를 2번이나 거절하고 LA에서 목장들을 이끄는 안수 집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한 친구는 감리교 권사가 되어서 성가대 지휘를 하고 있고, 한 친구는 사업에 실패하여서 파산하였지만 아픈 자들이 있으면 가장 먼저 찾아가서 그들을 위로하는 안수 집사가 되어서 너무도 아름답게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렇게 형편없는 자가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친구는 카자흐스탄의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번 주에 저희 교회에 오시는 양명순 선교사님이십니다. 젊을 때 한창 미래를 꿈꿀 때 우리는 미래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돈이 없으니 장가도 못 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실력이 없으니 대학도 못 가고 출세는 남의 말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35년이 지나고 보니, 뒤돌아보니 모든 걸음걸음걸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5명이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의 비전을 마음에 품고 살아갈 것이라고 조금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것은 이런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마냥 행복하고 마냥 복을 얻는다는 것이 아니라 현실의 삶은 고달프지만 장차 나를 통해 보여주실 하나님의 영광을 믿고 바로 그 고난의 자리에 머무는 것입니다. 황금도 보여주고요, 멋진 집도 보여주면서 고난에 동참하라 이렇게 말씀하면 참 좋겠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현실은 막막하지만, 고난의 길이 고통이 되겠지만, 때로는 죽을 수도 있겠지만, 그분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기꺼이 내가 그 십자가를 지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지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나는 방법인 것입니다. 종려주일을 보내고 지금 고난주간을 맞이하는 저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딱 예수님 곁에서 환호하는 군중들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찬란한 영광만이 있기를 바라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다른 무엇보다 올해 고난주간에는 주님의 마음을 더 깊게 헤아려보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그분의 마음이 누구를 주목하고 있는지 우리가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눈물을 흘릴 수가 있어요. 주님이 아파하실 때 웃는 자가 아니라 주님이 고통스러워 눈물을 흘리실 때 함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고난주간 한 주간 그렇게 주님의 십자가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주님처럼 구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금요 예배에는 그동안 교회 나오지 않았던 자녀들이나 남편이나 아내나 가족들의 손을 붙들고 함께 나와서 주님이 제자들과 나누셨던 그 마지막 만찬을 나누며 서로 위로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죠. 예수님은 바로 당신을 살리기 위해 하늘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리셨단다. 낮고 천한 자로 이 땅에 오셔서 그 형편없는 나귀, 어린 나귀 새끼를 타셨단다. 그리고 그 마지막 순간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너를 위해 모든 물과 피를 쏟아 주셨단다. 그 생명을 아낌없이 주시기 위한 그 마지막 일주일이 바로 오늘이란다. 이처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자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단다. 그렇게 말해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실 때 함께 웃고 주님이 기뻐하실 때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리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을 앞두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이 마치 주님께 환호하는 군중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깊게 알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없는 참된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또 이 시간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을 따라 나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닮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